그분들하고 일을 하면서 돈을 뭐 내놓으세요 하는 적은 내가 거의 없고, 굿을 했으면 그걸 가지고 쪼개서 계속 풀러다니는 거지.
네.
근데 진짜 풀 때마다 이분이 잘 되는 걸 보니까 재미도 있는 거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좀 되게 힘들으셨던 분들이 갑자기 그게 잘 되신 분들 없, 없어요?
음, 어, 잘 되신 분들 중에는 지금 뭐 이번에 제주도 모 호텔 인수하신 분도 계시고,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어려웠어. 그 부부가 되게 어렵게 만나서 정말 되게 어려운 시간을 겪어 넘어가셨는데, 지금 남자분이 좋지 않은 곳에까지 갔다 오셨거든.
아, 네, 네, 네.
뭔가에 연루가 돼가지고. 근데 그게 다 무죄 판결해가지고 뒤집혔잖아, 무죄로.
아, 그러니까 같이, 네. 아, 아,
그래서 나오셔가지고 사업을 다시 시작하셨는데, 그분은 지금 현재 막 승승장구하시는 것 같아. 와이프가 무섭다고 할 정도로. 돈이 자꾸 들어오니까 무섭대, 이제. 요즘 너무 무섭다고.
아, 네네.
근데 이제 그런 케이스 중에 내가 그 얘기도 했거든.
어떤 거요?
아이를 낳아라.
네.
어, 그 아이가 태어나면 복덩어리다. 그 아이가 태어나면 정말 잘 될 것이다.
어,
그랬는데 진짜 그 딸을 낳고 나서부터 그 집이 정말 잘 되고 있잖아.
네. 아,
올해 이제 정점을 찍는 게 이제 제주도 호텔 인수하셨어.
인수?
그 남자분을 봤을 때 이 사람은 오뚜기 같은 사람, 넘어져도 또 일어날 수 있는 사람.
네, 네.
그래서 나는 그 사람의 그 가능성을 충분히 봤던 것 같아.
아, 네.
그래서 이 사람은 될 것이다.
아, 아,
그러니까 옆에 이제 와이프 되시는 분한테도 기다려줘라.
네,
참고 기다려주면 이 사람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
네,
진짜 근데 일어나셔가지고 지금 얼굴 보기도 힘들어.
네,
일단 나는 작년에 일어나게끔 도와드린 그 남자 사장님 부부, 그분들이 제일 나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분들이고, 그래서 나는 여태까지 이제 그분들하고 일을 하면서 돈을 뭐 내놓으세요 하는 적은 내가 거의 없고, 굿을 했으면 그걸 가지고 쪼개서 계속 풀러다니는 거지.
네. 아, 네.
근데 진짜 풀 때마다 이분이 잘 되는 걸 보니까 재미도 있는 거지. 음. 그래서 나는 그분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 재미없었던 분이라, 재미없었던 분은 아직 진행 중이신 분인데, 그분은 이제 빨리 일이 처리가 되길 바라는데 그 일 처리가 되게 어려운 일도 있거든.
아, 재미도. 네. 음, 그렇죠.
뭔가 무너뜨려야 되고, 어, 뭔가 무너뜨려서 내가 그거를 이제 다시 세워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
이게 실력, 아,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뭔가 무너뜨려야 된다는 개념에서는 내가 그 부분을 잘 정비를 해서 올려야 되니까, 다시 탑을 무너뜨렸다 다시 세우려면 그만큼 기초를 잘 닦아드려야 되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하루아침에 되진 않거든.
네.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그분은 왜 이게 빨리 안 되냐고 하시는 분도 있어.
아, 이게 좀 성급하신 거죠, 지금?
성급하신 거지. 근데 나는 조금 이 타이밍을 보고 있고, 옆에 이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되게 악의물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다 쳐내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런 걸 다 쳐내려면 그게 하루아침에 와르륵 하고 넘어가진 않거든.
좀 기다려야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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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초적으로 그 사람들도 다져진 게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다 작업을 해서 이제 재정비를 시켜야 되는데 그게 빨리 안 이루어졌다고 지금 조금 막 그러시는 분이 한 분 계시긴 한데 그분은 현재 진행 중이라 나는 그분한테 이제 조금 더 시간을 달라 하고 있는 거지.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그 작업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음.
뭔가 무너뜨려서 다시 세워야 되는 거. 음.
음.
아예 없는 분은 맨 땅에 헤딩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내가 막 목숨 내놓고 진짜 하면 되는데 이미 만들어져 있던 걸 무너뜨렸다 다시 세우는 건 정말 힘들거든.
음.
그 부분이 나한테 올해 제일 숙제인 것 같아요.
그래도 신년인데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좀 해주실 말씀 없으세요?
올해는 글쎄요, 코로나가 안정되기는 할 것 같은데 지금 하반기로 내려가면서 뭔가 다른 체계에 뭔가 바이러스균이 또 움직일 것 같거든요.
또, 음.
그래서 조금 더 건강을 다 유념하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작년보다는 경기가 조금 나아질 걸로 보여져요.
아, 대한민국 경제, 경제가, 아,
네, 조금 나아질 걸로 보여지는데 이게 이제 뭐 내년도 그렇고 내년에 뭐 이제 총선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지방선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올해 정비를 잘 하시면 어, 이득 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보다는 쉽게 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전망인데, 자영업자분들 지금 되게 많이 힘들다고 하시지만 이제 오월 넘어서면서부터 조금 풀리지 않을까 그렇게 봐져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저희 아라당당TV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새해에는 사입이다 이런 소리 듣지 않게 더 열심히 좋은 걸로 어, 하하호호 웃을 수 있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